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. 아, 진짜 이번에 구독자 십만 명을 찍었습니다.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진짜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가지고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. 진짜 십만 명이라는 하, 꿈에만 꿈에만 달고 살았던 그 숫자 달성해서 정말로 기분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이벤트 하나 진행하려고 합니다. 이번 상품은 뭐냐면, 오랜만이죠. 원래 옛날에는 많이 했었는데 시즌 중이고 바쁘다 보니까 좀 못해가지고 이번에는 뭐 나름 조금 좋은 걸로 준비했어요. 바로 뭐냐면, 자, 한화생명 e스포츠 팀의 이제 공식 유니폼이에요. 공식 유니폼인데 이제 제 이름, 제 이름이 이제 뒤에 박힌 이제 상윤이라는 이름이 박힌 유니폼이고요. 한 장에 한 오만, 오만 원인가 육만 원 이 정도 가량 할 거예요. 예, 총 일곱 장인데 사이즈가 솔직히 많지가 않아요. 회사에서 저한테 그래도 이렇게 지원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라서 사이즈가 S 두 장, <laughs> M 세 장, 라지 두 장밖에 없어요. 아쉽게도 총 일곱 분에게 추첨해, 추첨해가지고 사이즈 드리도록 할 건데, 사실 S는 아마 여성분들 아니면 정말 마른 남성분들밖에 못 입으실 거예요. 그래서 댓글에 꼭 사이즈랑 이메일 주소 같이 남겨주시고 뭐 축하의 한마디나 아니면은 뭐 응원 메시지 같은 거 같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수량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아쉬운 것 같아서 문화상품권 만원권 열 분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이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시간 날 때, 네, 대회에 지장 가지 않고요. 네, 제가 쉬는 시간 때 따로 찍어서 올리는 거니까 최대한 많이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빠이빠이.